안녕하세요. 오직 사실만 전달한다. 오사전TV입니다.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담은 영상들이 무분별하게 생성되고 있는 이 시대에 객관적인 사실만 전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오늘은 따뜻한 마음과 실천으로 사회를 돌보는 자격증, 요양보호사 자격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요양보호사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누군가의 하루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요양보호사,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요양보호사란 노인이나 노인성 질환 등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께 신체활동과 일상생활을 지원해주는 전문 인력입니다. 요양보호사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이수하고 국가시험에 합격하면 국가자격을 취득할 수 있어요. 말 그대로 따뜻한 손길을 가진 전문 돌봄 인력이죠. 요양보호사는 단순히 돕는 게 아닙니다. 신체활동 지원, 가사활동, 정서적 교감, 식사복약 보조, 환경관리까지 대상자와 같이 살아간다는 마음으로 생활 전반을 꼼꼼하게 지원하는 역할을 해요. 요양보호사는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성별, 학력, 연령 모두 제한 없어요. 시도지사로부터 지정받은 요양보호사 교육기관에서 정해진 표준교육과정을 이수하면 됩니다. 일반인이라면 320시간의 교육과정을 간호사, 간호조무사, 사회복지사 등 관련 자격이 있다면 단축 과정 40시간에서 50시간으로 진행되며 일정 경력이 있다면 더 단축된 시간으로 가능합니다. 정해진 교육을 마치고 나면 시험 응시 자격이 생깁니다. 교육기관에서 과정 이수를 마치셨다면 국시원으로 불리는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에서 시행하는 국가시험을 확인하세요. 전국 9개의 시험센터 중 원하는 곳 선택 가능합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시험은 CBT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컴퓨터 시험으로 불리며 미리 연습해 볼 수 있으니 더보기란에 적힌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시험은 필기와 실기 과정이 있으며 필기는 객관식 35문항, 실기는 45문항으로 실무능력 중심된 시험입니다. 각 과목 60점 이상이면 합격으로 합격률은 무려 약 90%로 높은 편에 속하며 성실히 준비하면 어렵지 않게 자격증을 딸 수 있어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다양한 형태로 일할 수 있어요. 재가 요양보호사는 방문 요양으로 2025년 기준으로 시급 11,000원에서 13,000원으로 시간 조절 가능해 부업이나 단기 근무에 적합합니다. 시설 요양보호사는 요양원, 요양병원에 취업하며 월급 200만원에서 250만원, 2교대 3교대 형태로 근무 강도는 높은 편이지만 안정성 근무에 적합합니다. 가족요양보호사는 노인장기요양보험을 통해 등급 판정을 받은 어르신, 가족 중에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곁에서 직접 돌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최대 40만원 수준의 급여를 받으며 가족이 직접 어르신을 돌보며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가족요양보호사 관련 지급 조건은 세부적으로 확인이 필요하니 확인해보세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5060 세대의 노후 준비 자격증으로도 정말 추천드려요. 건강이 허락한다면 평생 직업으로도 손색없고 무엇보다 누군가를 도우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직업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공부가 너무 오래됐는데 괜찮을까? 걱정하는 분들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처음엔 누구나 모릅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자격증도 일자리도 자신감도 생깁니다. 당신의 시작을 응원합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